자, 이어서 박병주 매니저의 필살기 종목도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저는 두올입니다. 두올. 자, 코드번호 016740인데, 자, 이 종목은 제가 여기 그 스치면 상한가의 필살기 종목으로 해서 성공했던 종목인데, 이 회사는 지금 현대자동차한테 그 자동차용 시트 커버링과 에어백 쿠션을 납품하는 회사, 특히 아이오닉5에도 이런 제품을 현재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작년에 매출액이 4,658억이 나왔고 영업이익이 205억이 나왔는데 좀 순이익이 좀 저조했습니다.
네.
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매출액, 올해는 영업이익이 249억, 매출액 같은 경우는 거의 5천억 정도 나올 전망이고 순이익도 200억대를 놓고 이제 전망을 한다면 지금 시가총액이 1,500억대면 굉장히 좀 싸거든요.
네.
더군다나 매출액이 5천억대 가까이 되니까 자, 그런 관점이 들고 왔고요. 자, 이 종목에 대한 구체적인 매수가 전략은요. 매수가는 5,250원에서 자, 5,350원 범위를 하고요. 그리고 목표가는 5,800원, 그리고 손절가는 그 4,500원 말씀드리고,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또 그 제가 디테일한 전략은 오늘 9시 45분 무료 방송에서 아주 자세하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